짱구들 안녕? 자, 이번 시간에 기본다지기 하도록 할게. 자, 이, 사, 육, 팔의 숫자가 각 면에 하나씩 적혀있는 정사면체 모양의 주사위가 있대. 이 주사위를 한 번 던지는 시행에서 바닥에 닿는 면을 제외한 나머지 세 면에 적힌 숫자의 합을 확률 변수로 하겠대. 자, 그러면 잘 봐라. 자, 바닥에 즉 총합이 이십이야 얘들아. 그러면 바닥에 팔일 때 가장 작은 십이가 올 거고, 바닥에 알겠지? 육이 닿았을 때 십사가 올 것이고, 바닥에 사가 닿았을 때 그지? 십육이 올 것이고, 바닥에 이가 닿았을 때 십팔이 될 것이야. 이렇게 이해하는 게 편하지. 그러면 결국은 이 확률도 바닥에 팔이 나올 확률 사분의 일, 육이 나올 확률도 사분의 일이야. 뭐 똑같기 때문에 확률이 다 사분의 일이야. 됐지? 음, 요렇게 되더라라는 거지. 자, 그러면 평균 먼저 구하자. 평균. 어차피 그냥 십오인 거 알겠니? 음, 자, 그래도 사분의 다 똑같으니까. 자, 삼십, 삼십, 육십이니까 아, 십오 맞아. 그 다음에 브이엑스 하려니까 됐니? 어, 이거 제곱하려니까 짜증나잖아. 그래서 뭘 구하는 게 좋다? 빼기 십오. 그지? 빼기 십오, 빼기 십오, 빼기 십오 해서 제곱하는 거 있지? 편차 제곱의 평균, 편차 제곱의 평균. 됐지? 어차피 모두 다 사분의 일이 돼 있으니까 편차 제곱의 평균이 되는 거야. 어차피 곱하잖아. 편차 제곱의 곱. 평균이니까. 근데 이제 사로 공통적으로 해놨고, 이제 삼의 제곱 구, 얘도 삼의 제곱 구, 십팔. 그 다음에 일의 제곱, 일의 제곱. 그래서 이십 되어서 아하, 오가 되더라라는 거. 알겠지? 어, 어렵지 않다. 언제 편차 제곱의 평균을 하고 언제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을 하는지 잘 기억해둬. 자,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자, 오른쪽 표와 같을 때 x의 분산이 일이 되도록 돼 있지? 자, 그럼 제일 처음에 P 플러스 Q는 자, 얘가 십이분의 삼, 십이분의 사. 그럼 얘네 둘은 십이분의 팔인데 삼분의 이가 되겠지. 두 번째, 평균을 일단 구해야 돼. 그치? 평균은 이 x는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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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가 더하는 거니까 사분의 일 더하기 십이분의 삼이 뭐니? 사분의 일 아니니? 그러면 이분의 일 더하기 이 큐 됐니? 음, 됐고. 그 다음 이제 우리 분산 구해야지. 분산. 자, 그러면 당연히 제곱을 시켜놓자. 제곱의 평균. 제곱의 평균. 자, 그러면 사분의 일, 십이분의 구는 삼을 나누면 사분의 삼이지. 그럼 일 플러스 사 큐 되는 거 알겠니? 사분의 일 더하기 십이분의 구니까 삼으로 나누면 사분의 삼이야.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삼, 일 더하기 사 큐. 일 더하기 사 큐. 그 다음에 뭐? 빼기 이거의 제곱. 이게 일이다 이 말이지. 알겠니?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이 일이다 이 말이지. 그럼 이렇게 없애줄 수 있겠니? 됐어? 자, 됐지? 그러면 사 큐 제곱이야. 사 큐 제곱 넘길게. 사 큐 제곱. 그 다음에 곱하면 마이너스 이 큐 플러스 사 큐. 그지? 마이너스 이 큐. 그럼 이 큐인데 넘어오면 마이너스 이 큐. 그 다음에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넘어오면 사분의 일이지? 됐니? 음. 그럼 혹시 이렇게 되는 거 한번 볼까? 이 큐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 되는 거 한번 볼까? 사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사 큐 제곱 마이너스 이 큐 플러스 사, 아, 되네. 이 큐는 이분의 일이니까 Q는 사분의 일이다, 얘들아. Q는 사분의 일. Q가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이라 얘들아. 그럼 P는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거든. 그러면 십이분의 팔에서 삼을 빼면 오야. 그럼 삼 피 곱하기 삼 하면 사분의 오. 그 다음에 Q 사분의 일 하면 이분의 삼이 되겠다. 뭐 어렵지 않지? 자, 확률 변수 X. 아, 왜 이렇게 지저분한 거야? 자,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다음 표와 같을 때 얘의 최대값. 뭐 그대로 해줘. 음, x 마이너스 이, x, 마이, x 마이너스 오, 확률이잖아. 그러면 P가 X가 이하고 오 사이일 확률이잖아. 그지? 이하고 오 사이의 확률을 구하라는 거 맞지? 이하고 오 사이. 그러면은 자, 이거니까 최대값은 B가 최대일 때네. B가 최대일 때야. 그지? 최대일 때야. 자, B가 최대일 때야. 일단은 계산해 놔놓고 볼까? 영 점 오, 영 점 육오. 아, B 플러스 영 점 육오의 최대값 구할 거야. 최대값. 됐지? 예, 구할 거야. 근데 A 플러스 B는 일단 뭐니? 일이 돼야 되니까 영 점 삼, 영 점 삼, 영 점 삼, 영 점 육, 영 점 팔, 아, 영 점 이야. 일단 첫 번째. 됐니? 그렇게 된다라는 거지. 자, 확률의 최대값을 구하래. 그러면은 A 플러스 B가 영 점 이야. 그지? 또 어떻게 해야 되니? 얘의 최대값을 구하래잖아. 그러면 봐. 얘의 최대값은 A가 영이면 B가 최대가 될 거 아니야. 그럼 B가 영 점 이가 될 때 영 점 팔오. 뭐야, 썰렁. 그지? 문제가 썰렁하지? A 플러스 B는 영 점 이야. 이것의 최대값은 A가 영이고 B가 오롯이 영 점 이일 때 최대가 되는 거지. 썰렁. 그지? 문제가 썰렁했다. 자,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사로 나눈 나머지. 뭐 사로 나눈 나머지는 사일 때 영이 될 수 있겠고. 자, 요 X라 놓으면, 자, 얘는 사일 때야. 그 다음에 일이 나올 수도 있겠고, 얘는 일하고 오가 될지, 이가 될 수도 있겠지. 그다음에 이하고 육, 삼이 나올 수도 있겠지. 언제? 삼일 때. 끝이지? 음. 사로 나눴으니까 나머지가 영, 일, 이, 삼밖에 없지. 그럼 뭐 확률은 간단하지. 피엑스는 X. 그지?
얘는 뭐 육분의 일이고, 육분의 이고, 육분의 이고, 육분의 일이고. 그지? 음. 자, 쟤는 이거 구하라는 거잖아. 삼십육 브이엑스 구하라는 거잖아. 됐지? 자, 그러면 일단 이엑스 먼저 구하자. 이엑스는 자, 곱하면 없어지고 육분의 이 더하기 육분의 사, 육분의 육이지, 육분의 삼, 육분의 구, 이분의 삼이 되지. 브이엑스는 이제 제곱을 시켜주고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이렇게 시켜주면 제곱의 평균, 자, 육분의 없어지고 이 더하기 사, 이, 팔 더하기 구 빼기 평균의 제곱 사분의 구가 되잖아. 됐니? 자, 그럼 얘는 십구지. 육분의 십구. 십구. 그러면 십이분의 얘는 이를 곱했으니까 삼십팔. 얘는 삼을 곱했으니까 이십칠. 십이분의 십일이지. 근데 삼십육을 곱하래. 삼십삼이 되겠다. 일하고 삼이 되니까. 됐지? 음, 어렵지 않다. 자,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이렇대. 확률 질량 함수가. 그렇대. 자, 이엑스는 사일 때 브이엑스. 문제가 아주 썰렁하네. 쉽네, 그제? 자, 그러면 우리 x가 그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돼 있지? 그 다음에 확률 피엑스는 x. 자, 일을 넣으면 a 플러스 b, 이를 넣으면 이에이 플러스 b, 삼을 넣으면 삼에이 플러스 b, 사를 넣으면 사에이 플러스 b, 오를 넣으면 오에이 플러스 b. 됐니? 자, 일단 이 확률이 다 더해서 일이 돼야 되지. 그러면 A가 열다섯 개, B가 다섯 개, 얘가 일이다라는 사실 하나. 그 다음에 평균이 사래잖아. A 플러스 B, 사에이 플러스 이비, 구 에이 플러스 삼 비, 십육 에이 플러스 사 비, 이십오 에이 플러스 오 비 이렇게 돼 있지. 자, 이거 다 더해버리면 A가 몇 개니? 하나, 다섯, 오 에이, 십사 에이, 삼십 에이, 오십오 에이. 그지? 오십오 에이. 오십오 에이 플러스 B는 일, 이, 삼, 사, 오, 십오 비. 평균이 사래잖아. 사. 됐니? 음, 이제 삼을 곱할까? 사십오 에이 플러스 십오 비는 삼. 빼버리지. 십 에이는? 십 에이는 일이지? A는 십분의 일이야. A가 십분의 일이면, 자, 십분의 십오는 이분의 삼. 맞니? A가 십분의 일. 오십오 에이 플러스 십오 비는 사. 사십오 에이 플러스 십오 비는 삼. 빼면 십오 에이는, 십 에이는 일, A는 십분의 일. 그지? 그러면 십분의 십오 더하기 오 비가 일이잖아. 맞니? 오로 나면 이분의 삼. 어, B가 왜? 음, 상관없지? 어. 자, 그러면 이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지? 넘어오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B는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네. B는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야, 얘들아. 알겠지? 얘는 지금 이게 확률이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어. B는 마이너스 십분의 일. 자, 됐지? 그래 놓고 이제 우리가 브이이엑스를 구해야 되잖아. 브이이엑스를. 자, 그러면 일단 제곱을 해갖고 다 돼야 되는데 조금 귀찮은데 다 바꿔놓고 해도 되고, 바꿔놓고 할게 그냥. A 플러스 B 얘는 영, 얘는 영. 이 에이 플러스 B 십분의 이에서 십분의 일을 빼면 십분의 일. 그냥 이렇게 이게 훨씬 편할 것 같아. 자, 십분의 삼에서 빼면 십분의 이, 십분의 사에서 빼면 십분의 삼.
자, 십분의 오에서 십분의 일을 빼면 십분의 사. 이게 훨씬 편하다. 됐지? 자, 얘는 뭐야? 사 브이엑스잖아. 그지? 브이엑스 구하면 되지. 제곱의 평균이니까 얘 일, 사, 구, 십육, 이십오. 됐지? 그러면 자, 십분의 이거는 없어지는 거고, 사 더하기 구, 이, 십팔 더하기 사십팔 더하기 백. 여기에다가 평균의 제곱을 빼야지. 평균의 제곱 십육을. 자, 얘가 십팔 더하기 사, 이십이, 칠십, 백칠십, 십칠, 마이너스 십육. 그건 일이야. 근데 사 비엑스니까 사가 되는 거지. 알겠지? 어. 조금 귀찮아 보이긴 해도 뭐 내용은 어려운 것 없어. 그지? 어. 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